우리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 한번 합시다. 제가 박근혜 대통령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여러분들은 대통령님까지는 빼고 안녕하십니까 하고 큰 소리로 저 안에서 들릴 때까지 큰 소리로 해주세요. 박근혜 대통령님 안녕하셨습니까? 안녕하셨습니까? 아마 듣고 계실 겁니다. 네. 지금 이 자리에는 천구백육십 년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많지만은 그 이후에 태어나신 분도 계실 거예요. 제가 하는 얘기는 미국 얘기가 아니고 우리나라 얘기인데 육십 년 이전에 태어난 사람은 알아들을 수가 있고 육십 년 이후에 태어난 사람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. 그러면 선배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내가 옛날 얘기 한마디만 딱 할게. 우리가 어릴 때 배가 고프면 산에 가서 빼기 뿌리라는 거 깨먹어서 빼기 뿌리. 가을이 되기 전에 봄에 송구, 새순이 나오면, 새순이 나오면 송구 껍질 빗겨서 먹어. 이거는 완전히 변비가 걸려서 배변이 어려워. 이걸 먹으면. 그 다음 참꽃이라는 꽃이 피는데 서울에 가니까 이거 다 진달래라고 통일하 그러더라고. 근데 우리 경상도에서는 진달래라 그런 거는 독한, 독한 꽃이고 우리 예천 지방에서는 참꽃이라고 그래. 그 참꽃을 따서 먹으면 배고플 때 요기가 되는데 진달래를 잘 모르고 따먹은 사람들은 그 독성 때문에 엄청난 고생을 해요. 그렇게 우리가 살면서 우리 집이 산골에 살면서 농사를 한 오천 평 정도 돼. 밭이 한 삼천 평, 논이 한 이천 평. 오천 평이면 우리 백 세대 정도 되는 면소재지에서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부자야. 근데 우리 아버지가 형제분이야. 딸은 셋이고. 딸은 시집가니까 논 한마디 안 줘도 되지만은 우리 삼촌하고 아버지하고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천오백 평씩이야. 그 다음에 우리 사촌이 오남매, 우리가 오남매, 우리가 논하면 이백 평밖에 안 들어가. 이거 가지고 우리가 먹고 살겠어요? 박정희 대통령께서 혁명을 했기 때문에 이 나라를 공업화시키고 산업화했기 때문에 공장에서 우리가 다 불러낸 거예요. 우리는 농촌에 있었으면 밥을 얻어먹을 집도 없어.
밥이 있는 집이 있어야 얻어, 얻어먹을 수가 있지. 이렇게 살던 우리가 지난날 까맣게 잊어버리고 박정희 대통령한테 뭐를, 뭐를 했다, 뭘 했다. 이런 나쁜 사람들은 무슨까지 해야 될 사람들이 박정희 대통령 덕분에 오늘날 국회의원도 해먹고 장관도 하고 다 하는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 맞습니다.
이런 배은망덕한 사람 있어도 되겠어요?
안 돼요!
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그럽니다. 나는 우리 아버지 재산은 몰라도 박정희 대통령의 재산을 내가 반드시 기억, 기억한다.
네.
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우리 박정희 대통령 생일에 구미까지 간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
고맙습니다. 여러분은 의리를 알고 도리를 아는 분들이고 예절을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잘 사는 부자가 될 겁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도 도와주실 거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건강이 회복되면 여러분들의 노고에 마음속으로 잘 되라고 기원을 해줄 거예요.
네,
그리고 여러분들 다 부자로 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밤늦도록 자꾸 긴 얘기하면 안 되니까 나 낮에 저 얘기했잖아요. 다 기회에 언제나 사박 오일을 얘기하라 그래도 내가 얘기할 수 있어. 왜? 경험했기 때문에. 박정희 대통령하고 함께 경험한 사람이고 새마을운동을 했던 사람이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나를 불러 세워서 도시 새마을에 당신 같은 사람이 여러 명 나와야 된다. 그래야 이 나라가 바로 된다. 이렇게 말씀하신 거 지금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죽을 때까지 오로지 박정희 대통령이 이 나라의 가난을 구해준 영웅이라고 믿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될 때까지 숨이 넘어가기 전에는 제가 이렇게 떠들고 다닐 겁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